2014년 주님 안에서 참 휴식과 함께함으로써 즐거움이 있었던 시간, 함께 울고 웃었던 우리의 모습, 사랑으로 우리 영혼이 회복되었던 신일 공동체의 진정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기대하며 6월 6일에 신일 전교인 체육대회가 개최됩니다. 지금부터 체육대회를 소개합니다. 이번 우리가 함께하는 인천 삼산 월드체육관은 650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으며 각종 체육활동과 성도님들이 편히 쉬실 수 있는 공간들이 준비되어진 하나님이 예비하신 공간입니다. 체육대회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이번 체육대회는 모든 연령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나이가 적어서 참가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 모든 성도님이 게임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유명 뮤지컬 팀인 SPB 갈라팀이 신일교회를 위해 다채로운 노래와 연기로 여러분에게 감동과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음 세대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유치부와 초등학교 1, 2학년은 어린이들의 재미있고 안전하게 놀 수 있는 코코몽 어드벤처에서 즐거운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초등학교 3학년부터 6학년들은 부천 웅진 플레이 도시에 있는 사계절 눈썰 매장을 방문하여 더운 날씨에 시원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놀이 활동을 가질 예정입니다. 다음 세대의 부모님들은 안심하고 체육대회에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체육대회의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할 경품을 소개합니다. 체육대회 뛰어난 활약을 보여준 MVP를 위한 태블릿 PC, 우리의 건강을 위한 생명의 물을 공급해주는 정수기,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는 가족 외식 상품권, 그리고 각종 생활에 필요한 상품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 성도님께 많은 재미와 유익을 줄 것입니다. 2017 전교인 체육대회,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